네, 안녕하십니까. 몽키스톤입니다. 무료 채굴 코인과 에어드랍에 관련한 내용을 전달하고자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airdrop은 문네이션 게임 코인인데요. MNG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나온 지가 조금 한 4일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초기에 나왔을 때는 신청을 하면 100개를 주고 추천인한테는 추천하면 30개를 준다고 했는데 조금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이 스캠 디바이저 상에 사이트를 검사를 해보면 60점이 나와서 그렇게 쏙 많은 점수가 나온 건 아닌데요. 그러나 이 게임 코인이 이미 팬케이크스왑에 등록이 되어 있고 100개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지금 확인해 보니까 USDT 달러로 지금 8.6달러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BNB로 바꿨을 경우에는 0.02 BNB, 0.027, 0207 정도 나오는 걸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 그러면은 일단 신청을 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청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이 내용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1월 15일부터 시작을 해서 마감일이 2월 15일까지입니다. 2월 15일까지고 2월 25일부터 airdrop을 한다고 합니다. 보상은 airdrop을 한다고 하는데 총 수량은 9만 개의 MNG 코인이고요. 이것을 100개, 30개 이렇게 규정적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총 이제 그 참가자의 총 포인트를 적립하고, 만약에 내가 50개의 포인트를 적립했다면 그것을 또 나누고요. 거기서 또 이 9만 개를 또 곱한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준을 이제 만으로 잡아서 자신이 획득한 포인트에 코인 수에 뭐 이렇게 9만 개를 나눠서 이렇게 총 나오는 수량을 한다고 하는데, 참 좀 잘 이해가 안 가는 계산법인 것 같고 airdrop인데 어쨌든 뭐 받을 수 있다면 한번 받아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단에 가입 링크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게 텔레그램 보창이 뜨죠. 시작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서 어떤 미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여섯 가지죠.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예. 근데 여기서 하지 마시고, 여기서 제가 진행을 했을 때 좀 혼선이 많이 미쳐가지고 차라리 요 continue를 눌러서 다음부터 진행하는 것이 훨씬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continue 눌러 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 모양 같은 거를 골라라. 그러니까 사람인지 로봇인지 분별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손 모양 똑같이 눌러줍니다. 자, 확인 눌러주고요. 예, 에어드랍 하겠다고. 자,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 텔레그램 방에 가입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첫 번째부터 두 번째, 세 번째까지 다 텔레그램입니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세 번을 반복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클릭하고요. 자, 그러면 방이 들어가기 이제 나오고 들어가기 누릅니다. 자, 다시 돌아 나오죠. 예, 요거를 세 번 반복하는 겁니다. 돌아 나오고, 자, 이제 두 번째 또 아까 여기 들어왔었던 메인 이제 돌아 나왔던 요 두 번째죠. 두 번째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이제 두 번째 들어가기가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 들어갔다가 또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세 번째 또 들어가기, 아까 얘기했던 메인 페이지에서 메인 봇에서 또 들어가기 누르고 또 나옵니다. 예. 그럼 이제 세 번 다 들어간 거죠. 그럼 이제 메인 페이지에 나온 다음에 세 번을 다 들어갔으니까, 들어갔다 나오고 들어갔다 나오고 들어갔다 나왔으니까, 자, continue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세 가지가 위에서 말하는 세 가지가 더 안 됐다고 총 6가지인데 이렇게 말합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이 트윗인데, 이 트위터 할 때가 가장 좀 애를 먹었습니다. 근데 뭐 따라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허락이 된 건 다 승인이 된 거는 이렇게 체크박스가 돼서 됐다고 나오는 거고, 자, 세 번째 트위터를 눌러줍니다. 이제 여기 X표 나온 트위터를 눌러주죠. 이제 이렇게 트위터를 눌러주면 바로 열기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요 두 개의 트위터를 하라고 좋아요 리트윗을 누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트윗을 클릭합니다. 열기 누르고요. 팔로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단으로 밑으로 스크롤을 내려줍니다. 여기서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빨갛게 누르면 빨갛게 변하죠. 리트윗을 누르고 답글을 달아야 되는데 답글에 해시태그를 넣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여기서 정말 많이 좀 헷갈렸는데, 일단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리트윗을 누릅니다. 리트윗을 누르면 이렇게 리트윗 나오죠. 리트윗 따라서 누릅니다. 클릭하고 그러면 이제 색깔이 바뀌었죠. 두 개 다. 그 다음에 이제 답글을 누릅니다. 이제 답글을 클릭하면 이렇게 댓글을 달게끔 나오죠. 여기서 이렇게 메타버스하고 GameFi라는 이 해시태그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직접 샵 메타버스라고 영문으로 여기서 자판으로 쳐주시고요. 또 여기 붙여서 쓰면 안 되고 한 칸 스페이스바를 English 누르면 이게 스페이스가 넘어가죠. 예, 스페이스바 해서 샵 GameFi GAME fi라고 써주신 다음에 엔터 쳐서 밑으로 내리고, 엔터 쳐서 밑으로 내린 다음에 뭐 good project 쓰신 다음에 댓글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창이 나오죠. 그럼 이제 트위터에서는 뒤로 가게 한다고 해서 메인 텔레그램 봇으로 돌아가지 않으니까 삼선을 눌러줘서 여러분들 텔레그램 메인 봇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했으니까 두 번째 트위터로 들어가야 되겠죠. 두 번째 트위터 눌러줍니다. 자, 열기 눌러주고요. 자, 팔로우 합니다. 팔로우 해서 뒤로 돌아가 줍니다. 삼선 눌러서 돌아가 줍니다. 아, 여기서 이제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 팔로우 하고 좋아요, 리트윗을 해줘도 되지만 아까 팔로우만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안 했는데 그래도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팔로우까지 눌러주든지 이렇게 해서 삼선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삼선으로 넘어가서 메인 텔레그램 봇으로 넘어간 다음에 요걸 다 했으니까, 다 했으면 트위터의 username을 적어달라 라는 말이거든요. 여러분들 트위터의 username 다 아시죠? 예? 트위터 username 저기 그동안에 그 트위터를 실행하시면 나오는 트위터 그 삼선 눌러가지고 트위터 여러분 실행하시면 여러분 그 사진 모양 있지 않습니까? 조그만 메인 페이지에 뜨는 그거 누르고 또 이제 그 좀 더 크게 사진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 사진 이 밑에 보면은 여러분들 username이 골뱅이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메시지창에 적어 넣어 주면 이런 식으로 뜨면서 이게 트위터 점 이게 나옵니다. 이 페이지가. 그러면 여기서 go to next step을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트위터를 요거를 좋아요, 리트윗을 해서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 클릭하고 이 페이지로, 트위터 페이지로 넘어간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고 리트윗을 합니다. 네, 좋아요 눌렀고요. 리트윗 했죠. 그 다음에 삼선으로 이제 빠져나가는 거죠. 이제 그거는 이제 트위터 이제 아이디 몰랐을 때 찾는 방법입니다. 여기 나오죠. 여기서 조그맣게 누르고 또 여기 보면은 여기 바로 밑에 있죠. 한번 눌렀을 때 저 사진 밑에 골뱅이 해가지고 자, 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저기 뭐야 그 트위터 그 라인을 갖다가 링크를 갖다가 복사놓기 해달라고 하니까 요거를 눌러주고 삼각형 모양요 링크 복사하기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링크를 걸어줘야 되니까 여러분들 여기다가 링크 복사한 거를 클릭해서 붙여넣기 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요렇게 여러분들이 아까 그 여기 이 페이지 트위터 페이지 메인 페이지를 갖다 좋아요 리트윗 한 거에 여기다 여러분들의 트위터 페이지에다 링크 리트윗을 했다라는 거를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페이지가. 자, 다 했으니까 맞느냐 했느냐라고 물어보고 넥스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지갑 주소를 넣으라고 나오는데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지갑 contract 주소, 토큰 contract 주소 적혀져 있으니까 그것을 복사하셔가지고 일단 빠져나오고 이제 트러스트 월렛에 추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삼선 눌러서 여러분들 트러스트 월렛을 실행시킵니다. 그러면 실행시키고 나면은 동그라미 짝대기 있죠? 동그라미 짝대기 눌러줍니다. 그러면 토큰 검색해서 쭉 내리면 사용자 정의 토큰 있죠? 요거 눌러줍니다. 이제 익숙하실 때도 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이더리움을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을 바꿔야 되니까 클릭하시고 스마트 체인 바꿔주고 클릭. 그리고는 이제 이렇게 바뀌죠. 스마트 체인으로. 여기다가 하단에 복사했던 토큰 주소를 붙여넣기 하시면 문네이션 토큰이라고 이렇게 뜨죠. MNG 토큰이라고. 그리고 완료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창이 바뀌면서 여러분들 수신 받아야 되니까 수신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 복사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삼선으로 복사 눌러주고 복사 됐습니다 뜨고 삼선으로 나가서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메인 보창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다시 돌아가서 이제 메시지 넣는 창에다가 여러분들의 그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뜨고, 그리고 나서 그 밑에 이 지갑 주소가 요 지갑 기입한 주소가 맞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예. 그럼 확인하시고 아 맞다 그러면 컨펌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thank you 감사하다고 하면서 수가 이제 success가 됐다, 성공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추천인 링크가 나오는 겁니다. 예, 이렇게 마칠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아까 초반에 이제 계산했을 때 100개가 아닌 뭐 만약에 이제 5개나 10개를 준다 할지라도 계산상으로 아까 450개 아니었습니까? 뭐 나누기 하고 곱하기 하고 만으로 나눠서 9만으로 다시 곱하는 거를 했을 때 450개가 나왔는데 10개 정도를 받는다고 했을 때도 100개가 8달러 정도 됐으니까 뭐 한 그래도 10분의 1은 450개에서 45개 정도, 50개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절반 정도는 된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뭐 받아서 나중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몽키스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